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성남시가 중소기업 칠십오 곳이 참여하는 해외시장 개척단을 운영합니다. 시는 이들 기업이 온라인으로 해외 바이어들과 만나 계약을 진행할 수 있도록 수출 상담회를 개최합니다. 해외시장 개척단은 총 여섯 기수로 나눠져 한 기수당 열 개에서 열다섯 곳이 배정돼 오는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온라인 수출 상담회를 가집니다. 시는 세계 열 개국, 열두 개 도시의 바이어들과 화상으로 만나 기업별 주력 상품을 수출 상담하도록 주선합니다. 이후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면 현지 파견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. 일 기는 러시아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, 카자흐스탄 알마티 시장을, 이 기는 전 세계 바이어가 등록된 한국무역협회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수출 상담을 벌입니다. 삼 기 터키 이스탄불, 아랍에미리트 두바이, 사 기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, 오 기 폴란드 바르샤바, 체코 프라하, 육 기는 베트남 호치민 하노이, 태국 방콕 등의 외국 바이어들과 만납니다. 시는 이미 작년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쉰다섯 개 중소기업이 참여한 해외시장 개척단의 온라인 수출 상담회를 지원해 만 칠천이백육십오 달러 상당의 수출 계약을 맺는 성과를 올린 바 있습니다. 일 기 참여기업 모집 기간은 일월 이십오일부터 오는 이월 삼일까지입니다. 이 기는 이월 중, 삼에서 육 기는 유월 중에 모집합니다. 성남시는 참여기업에 화상상담장, 바이어 섭외비, 통역비 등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희망기업은 성남시 홈페이지에 있는 신청서, 상담희망 품목명세서, 제품 설명서 등 서류를 성남시청 팔 층 산업지원과에 직접 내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김수아입니다.